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여의도성모병원 안과 백지선입니다. 저는 오늘 항암치료 발생할 수 있는 안과적 합병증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다양한 안과적 증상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안구 건조증, 그 다음에 blepharitis, 그리고 chalazion이나 stye라고 불리는 그 눈꺼풀 염증과 관련된 다래끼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눈물길이 폐쇄가 돼서 눈물 증상이 날 수 있고, 그 다음에 망막이랑 시신경염, 그리고 제일 오른쪽 아래 사진은 그 림프종 같은 환자분들이 그 골수 이식을 받고 나서 이렇게 심각한 안구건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우리 눈의 구조거든요. 그래서 각막에서부터 시작해서 모양체, 홍채, 수정체, 유리체, 공막, 맥락막, 망막, 황반, 그리고 시신경까지 눈의 구조가 있는데요. 요 앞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요 뒷부분까지 모두 그 항암 관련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이제 페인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눈 주변에 통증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눈이 건조하고 각결막염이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녹내장, 백내장 이런 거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retina 쪽으로 가면 망막 출혈이라든가, 그 다음에 황반 부종, 그리고 시신경 쪽에 가면 이제 시신경 이상이라든가 시신경 염 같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는 저희 항암제 종류를 보자면 이렇게 1세대에서부터 시작해서 2세대, 3세대, 4세대가 있습니다. 제일 많이 부작용이 보고되는 항암제는 1세대 항암제가 되겠는데, 1세대 항암제의 경우에는 이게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사용되었던 항암제인데요. 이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세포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뭐 구토나 탈모 등의 부작용을 비롯해서 안과적 부작용도 더 많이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뭐 항암제 시스플라스틴이나 메토트렉세이트 이런 게 전부 다 1세대 항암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세대는 이거는 표적치료라고 이야기되고 있고, 뭐 글리벡이나 리툭시맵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로 갈수록 항암제가 더 발달되고 있고 부작용이 줄어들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비용 효과적인 면으로 아직도 1세대 항암제를 병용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부작용은 생각하시고 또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1세대 항암제 cytotoxic chemotherapy라고 하는데 세포 독성 화학 항암제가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나열한 거예요. 그래서 뭐 시력 저하, 그다음에 결막염, 각막 혼탁, 그다음에 cranial nerve palsy라는 거는 이거는 뇌신경 이상, 뇌신경 마비, 그다음에 epiphora 눈물, 그리고 눈 주변의 pain, 그다음에 optic nerve demyelination, 그다음에 foreign body sensation이라고 이물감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각결막염, 그다음에 각막염, 그다음에 황반 이상, 그다음에 시신경 이상, 그리고 안검하수, 그다음에 retinal artery라고 해서 그 망막 동맥이 줄어들거나 망막 출혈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항암제들이 다 이에 속해 있어요. 가장 많은 게 이제 5FU 같은 거 있고, 그다음에 cysteine arabinose 있고, 그다음에 plant alkaloid, 이런 다양한 항암제, 1세대 항암제들이 이런 안과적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부작용은 시력을 상실하는 부작용이 되겠어요. 이런 시력 상실과 관련된 증상에 대해서 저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빛 주변에 무슨 halo가 보인다든가, 그 다음에 어두운 환경에서 시력이 저하된다든가, 그 다음에 이렇게 곧은 선이 휘어 보인다든가, 그 다음에 눈에 뭐가 떠다닌다든가, 이게 단안으로도 올 수 있고 양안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눈 주변부에 이제 시야가 없어지고 눈이 아프고, 그다음에 이제 암점이 생기고 photophobia라고 그래가지고 밝은 걸 보기가 어렵고, 그다음에 그 갑자기 아예 하나도 안 보이는 이런 증상이 생기고, 흑암시라고 하는 거, 이거는 그냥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지는 건데요. 이게 이제 수초에서 수분까지 진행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시력 상실과 관련되는 증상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뇌신경 마비 같은 것도 올 수가 있고, 이거는 특징적으로 물체가 두 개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외안근, 눈을 움직이는 근육을 지배하는 근육에 마비가 온다던가 아니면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에 마비가 오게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안구 운동이 제한이 되고, 그리고 이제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그런 현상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역시 1세대 항암제 시스플라틴이나 5FU, 메소트렉세이트 같은 것들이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교적 흔하게 발표되고 있는 그 drug toxicity가 되겠어요. 그래서 항암제, 1세대 항암제를 쓰다 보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증상들은 눈 앞쪽에 국한되기 때문에 대증적 치료나 수술 같은 방법으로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눈꺼풀염, 그 다음에 결막염, 그 다음에 각막염, 그 다음에 이건 포도막염, 그 다음에 백내장, 그 다음에 이거는 네, 쇼그렌이라고 심각한 그런 이제 안구건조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진은 breast cancer의 그 항암제를 썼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안과적 합병증을 그림으로 보여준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흔한 거는 안구건조증인데요. 안구건조증은 이제 이 드럭 관련된 안구건조증은 그 정도에 따라서 그레이드 1에서부터 그레이드 5까지 주로 나누는데요. 일반적인 항암제를 쓰면 그레이드 1, 2 정도의 그 안구건조증은 다 발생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환자가 이렇게 빨간 눈을 주소로 오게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이런 이제 드라이 아이 같은 거는 이제 눈물 생성이 덜 돼서 생기는 합병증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치료는 이제 눈물 대치라고 해서 인공누액, 그다음에 이제 기존 눈물, 원래 이제 나왔던 이렇게 눈물 양이 줄지만 나왔던 눈물을 이제 보존하기 위해서 눈물점 마개 같은 거를 할 수 있고, 습식 안경이라고 해서 이렇게 분무 기능이 같이 있는 안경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막에 이제 안구건조증이 심하면 각막염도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치료용 콘택트 렌즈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주 중증 이상의 심각한 건성안이 있을 경우에는 눈꺼풀 요 끝쪽 부분을 봉합해 주기도 하고, 그 눈물 분비 자극을 하기 위해서 눈 주변부에 레이저를 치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가혈청이라고 해서 자가혈청 안약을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침샘 자가이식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로스포린이나 스테로이드, 테트라사이클린 같은 염증 치료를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점액 용해제를 하게 되면 눈물이 조금 어느 정도 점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안구건조증 증상이 좋아질 수 있고요. 뮤신 분비 촉진제도 요즘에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누점 마개라는 거는 이렇게 눈물 내려가는 길을 막아주는 건데요. 이렇게 눈물 내려가는 길을 막아주게 되면 눈물 생성이 좀 덜 되지만 이 생성이 된 눈물을 보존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누점 마개에 대해서는 이렇게 녹지 않는 non-absorbable과 absorbable 마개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 이 non-absorbable 마개의 경우 여러 가지 합병증을 많이 일으켰어요. 예를 들면 누소관염이나 그다음에 눈물길 폐쇄 같은 합병증을 일으키곤 해서 그런 것들이 보고된 바 있어서 요즘엔 이렇게 녹는 absorbable 누점 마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꺼풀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눈꺼풀 염증, 특히 이거는 다래끼나 메이봄샘 이상이랑 관련이 있는데, 보시면 여기 눈꺼풀 검판에 메이봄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이제 분비가 잘 안 되고 막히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이렇게 개구부가 부어 있고, 그리고 이 그 메이봄샘의 역할은 눈물층에서 이렇게 lipid layer의 피지를 분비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이 lipid layer가 많이 망가지거나 기능하지 못할 때 눈물이 더 빨리 증발이 되기 때문에 안구건조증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눈꺼풀 염증도 grade 1, 2 정도의 아주 심하지 않은 눈꺼풀 염증은 그런 항암제 부작용으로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는 눈꺼풀 위생을 해주는 건데, 이게 눈꺼풀을 이제 세척을 해주는 건데요. 메이봄선 위주, 주변을 위주로 잘 닦아주는 건데요. 이렇게 상용화된 상품들이 있어서 눈꺼풀 위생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소 항생제, 안약이나 안연고 같은 것을 사용할 수 있고, 전신 항생제로는 테트라사이클린이 굉장히 유용하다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안약 같은 거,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복용하는 거, 경구 전신적으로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그 안검염이나 메이봄샘 이상이 심각해지면 다래끼가 생길 수가 있어요. Chalazion 또는 stye라고 하는데, chalazion 같은 거는 이제 meibomian gland dysfunction 때문에 생기는 거고, 이 meibomian gland 피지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분비가 못 되고 남아있는 거고, stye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감염이 되는 거예요. Bacterial infection이 생겨서 이런 경우에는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infection까지 있을 때는 항생제를 기반으로 한 치료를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그 chalazion, 이렇게 피지샘이 이렇게 뭉쳐만 있을 경우에는 페인이 없기 때문에 그냥 두고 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아래쪽에 있는 환자처럼 미용상 또는 이제 보기에도 안 좋기도 하고 또 불편감이 있을 수 있고 이물감 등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절개 배농을 시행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런 콩다래끼나 다래끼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항암제, 특히 이 breast cancer 환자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내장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 백내장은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앞쪽 백내장이 있고 핵성 백내장이 있고 뒤쪽 백내장이 있어요. 근데 저희 항암제와 관련된 백내장은 이런 뒤쪽 백내장이 많거든요. 그래서 뒤쪽 백내장의 특징은 이렇게 세극등 현미경으로 봤을 때 앞쪽에는 거의 혼탁이 없는데 뒤쪽에 심한 혼탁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뒤쪽 백내장은 사실은 이런 lymphoma 치료할 때 복합 항암요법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보면 P로 나와 있는 것이 prednisolone이 되겠어요. 이런 prednisolone 같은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복용을 하게 되거나 장기간 systemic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뒤쪽 백내장이 많이 생깁니다. 이런 뒤쪽 백내장은 백내장의 그 정도가 심하지 않아도 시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심해요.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에는 시력이 많이 떨어질 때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요즘에는 환자가 자각하는 시력 저하가 있고 이런 후 즉 뒤쪽 백내장이 생겨 있을 경우에는 시력이 조금 좋은 편이어도 빨리 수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물길 폐쇄가 있는데요. 눈물길 폐쇄는 증상은 눈물 나는 증상인데요. 눈물이 그냥 이렇게 뭐 볼을 타고 흐르는 정도가 아니라 이 그 항암제와 관련된 눈물길 폐쇄는 일상생활에 좀 방해가 될 정도로 아주 심각한 눈물길 폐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특정 항암제랑 관련이 있는데요. TS1이라는 항암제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위암 전 절제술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위암 부분 절제술을 하고 나서 1년 동안 먹게 되는 경구 항암제가 되겠는데, 요 항암제를 드시게 되면 눈물길이 폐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 항암제를 드시는 모든 분들한테서 발생하는 거는 아니고 한 5%에서 10% 정도에서 눈물길 폐쇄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물길 폐쇄가 누점이 보일 때는 눈물길 폐쇄의 치료는 이렇게 누점이 보이거나 누점이 관찰될 때는 눈물길 누점을 넓혀주고 실리콘 튜브를 삽입하는 수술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더 이제 심각하게 진행이 되면 눈물길 코안 연결 수술을 해주셔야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TS1과 관련된 눈물길 폐쇄는 누점이 발견되지 않은 누점 폐쇄부터 그 눈물 내려가는 마지막 길까지 전부 다 폐쇄된 경우가 많아서 이 원래 사용하고 있는 우리 눈물길이 아닌 새로운 길을 만들어주는 이런 유리관 삽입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삽입 수술이 필요할 정도의 그런 그 눈물길, 심각한 눈물길 폐쇄가 보고된 바 있고 지금도 계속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이 TS1에 대해서는 좀 강조를 하고 싶고요. TS1 그 항암제를 사용하는 모든 사람한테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발생했을 때 심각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 병원 환자의 케이스인데요. 53세 여자 환자인데 그 위 전절제술을 받고 1년간 TS1을 경구 복용을 하였던 환자인데요. 한 차례 눈물길 bougiination이랑 그다음에 양안 실리콘 튜브 삽입 수술을 시행했는데도 여기 보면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거는 노란 그 dye를 넣은 저희 안약이 되겠는데요. 이 안약을 눈에 넣어도 그 눈물 내려가는 길로 하나도 내려가지 못하고 여기 이렇게 바깥쪽에 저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외래에서 이제 punctum을 찾아봤는데 punctum을 찾아볼 수가 없어서 양안 다 이렇게 그 유리관 삽입수술, 존스 튜브라고 하는 유리관 삽입수술을 했던 환자의 모습이고, 하고 나서 이렇게 노란 dye 섞인 안약을 넣었을 때 코 안쪽으로 잘 넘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리관이 보이죠? 이렇게 바깥에서도 보이는 유리관을 통해서 눈물을 내려가는 길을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까지는 좀 눈 앞쪽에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이고요. 눈 뒤쪽에는 망막염이나 시신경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망막염이나 시신경염은 앞쪽의 병변보다 조금 더 심하고 그리고 한번 생기면 더 많이 나빠지는 쪽으로 되고 치료하지 않을 경우에는 실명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잘 봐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눈 앞쪽에 있는 합병증은 우리가 대증적인 치료, 안약을 쓴다던가 아니면 수술을 한다던가 뭐 이런 방법으로 치료가 되지만 뒤쪽에 있는 병변은 조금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항암제를 중단하거나 다른 항암제로 바꾸거나 하는 것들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망막염이나 시신경염이 일단 발생을 하게 되면 이게 이 drug toxicity인지 항암제의 부작용인지 아니면 암이 전이성 병변인지를 반드시 먼저 판단을 해줘야 되고, 저희가 또 한 가지를 알아둬야 되는 것은 이런 항암제를 오래 사용하게 되면 그 면역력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암제의 부작용인지 아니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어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 있는 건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게 되면 이렇게 망막염도 생길 수 있고 안내염이라고 눈 자체가 다 이렇게 고름으로 차는 질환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드시 구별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시신경염은 보고된 게 있는데, 학회에 보고된 내용이 있는데, 도시탁셀이라는 이제 항암제, 요거는 breast cancer 때 사용하는 항암제거든요. 이 항암제를 사용하고 optic neuropathy가, 그러니까 그 시신경염, 이 시신경증이, 시신경 이상이 발견됐던 케이스가 보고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이 이제 내원 당시의 사진을 보면 시신경 창백이 보이고요. 시신경 출혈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신경 창백과 시신경 출혈이 약을 끊고, 도시탁셀을 끊고, 그 다음에 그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치료하고 나서 점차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면 시야 같은 경우에도 내원 당시에는 이렇게 좌측은 완전 전맹이고 우측은 반맹이었는데 약 끊고 스테로이드 치료하면서 점차, 점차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대세포 바이러스 망막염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꽤 유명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약물에 대한 부작용이 아니고 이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 CMV retinitis라고 해서 거대세포 바이러스 망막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이게 retina 사진을 보시면 정상적인 것은 요 위에 상측 부분이 정상적인 거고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 혈관을 따라서 심한 망막염이랑 출혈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모습의 사진을 보면 저희가 CMV 망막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질환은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하고 그냥 놔둘 경우에는 망막이 박리가 되고 그다음에 굉장히 심한 출혈 때문에 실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가 필요한데 치료는 이제 항바이러스 제제를 정맥 주사 또는 경구 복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항바이러스 제제는 정균 효과, 즉 균의 증식을 억제할 뿐 완전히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초기 치료뿐만이 아니라 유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간사이클로비어라는 항바이러스 제제를 경구 또는 정맥 내 투여할 수가 있고 요즘에는 이제 유리체 강내 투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여를 할 뿐만 아니라 유도 치료로 먹는 간사이클로비어를 계속 유지하시면서 먹으면서 안과 치료를 주기적으로 추적 관찰하여야 합니다. 이 아래 사진은요, 굉장히 심각한 거대세포 바이러스 망막염이 되겠어요. 이 정도 되면 완치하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초기에 치료를 해서 좋아지는 것을 기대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환자의 케이스입니다. 37세 여자 환자가 소포 림프종이 배 쪽에 있어서 BR이라는 regimen으로 항암 치료를 하고 나서 6차를 하고 나서 완전히 이제 좋아졌는데 4일 전부터 시작된 비문증 및 시력 저하로 안과에 왔습니다. 안과에서 오자마자 촬영한 이 안저 촬영 사진을 보면 그 망막 혈관을 주변으로 심각하게 출혈이랑 그 다음에 망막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사진도 이거는 시신경을 위주로 찍은 사진인데요. 시신경 주변의 혈관들이 다 혈관염과 함께 망막 출혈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들은 발견을 하게 되면 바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 발견 즉시 저희 안과 외래에서 이렇게 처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항바이러스 제제를 그 초자체 강내 주입술을 하면서 앞천자, 전방액을 천자를 해서 전방액에서 이제 CPR 검사를 해서 그 거대세포 망막염을 확진했던 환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사를 놓고 그 다음에 좋아지는 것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경구약을 먹으면서 계속 안과적 추적 관찰을 해야 되고 조금이라도 더 이제 거대세포 망막염이 다시 recur하는 소견이 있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주사 놓고 유도 치료하고 그 다음에 추적 관찰 이렇게 잘 치료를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저기 시력 저하 크게 없이 거의 다 좋아지셨던 환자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ocetaxel, 아까도 나왔던 docetaxel은 breast cancer의 치료약이 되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저의 경우가 아니라 이것도 이제 학회에 보고되었던 내용인데요. 그 cystoid macular edema라고 해서 낭포 황반 부종이 있었던 경우입니다. 그래서 낭포 황반 부종이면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제 처음 내원했을 때 당시의 사진이거든요. 이제 이거는 macula OCT라는 걸로 찍은 사진인데 그 황반이라는 부분은 시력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황반 밑에 이렇게 부어 있어서 황반이 제대로 기능을 못해서 시력이 많이 저하돼 있는 환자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docetaxel을 끊어줘야 돼요. 그래서 docetaxel을 좀 끊다 보면 이렇게 점점 좋아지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이렇게 망막 이상이 약을 끊어서 좋아지면 괜찮지만 이렇게 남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sequelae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발생했을 때는 이렇게 종양내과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약물을 계속 치료를 하는 게 좋을 것인지, 아니면 약을 다른 약물로 바꾸거나 아니면 우리 안과적으로 이런 부종을 좋아지는 치료를 하면서 약물을 유지할 것인지 그런 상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것도 약물로 이런 1차적인 거는 아니고요. 요거는 굉장히 유명한 안과 질환이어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그 림프종이나 그 다음에 백혈병에 걸리게 되면 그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골수 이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골수 이식을 하게 되면 이식 관련해서 거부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꽤 많은 환자분들이 눈 쪽으로도 거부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눈 쪽 거부 반응은 간단히 말하자면 안구 건조증이 생기는 건데요. 여기 이제 정상 눈을 보면 meibomian gland가 이렇게 깨끗하게 잘 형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거부 반응, chronic하게 거부 반응이, 만성적으로 거부 반응이 있는 환자는 이런 메이봄샘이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메이봄샘이 제 기능을 못하고 다 죽게 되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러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심각한 안구건조증이 생깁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누점이라든가 이 눈물 내려가는 길에 fibrosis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눈물샘도 섬유화가 됩니다. 그래서 눈물샘도 제 기능을 못하고, 그리고 조금 생긴 눈물은 또 잘 못 내려가고, 그리고 각막염이 심해지고, 그 다음에 이런 각막염이요, 이렇게 딱 생기면 각막은 원래 재생 기능이 굉장히 좋아서 다시 좋아져야 되거든요. 다시 투명한 각막을 유지해야 되는데 한번 떨어져 나간 각막이 잘 회복되지 않아요. 뿐만 아니라 눈물층, 이렇게 눈물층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눈물층이 변화가 돼요. 물론 이런 lipid layer는 이제 사라지겠고, 눈물층이 변화해서 굉장히 끈적끈적한 점도가 아주 심한 그런 눈물이 아주 조금 나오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아주 심각한 그 안구건조증이 생기게 되면 각막이 이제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각막이 하얘지는 질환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각막 이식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 환자 케이스인데요. 이 환자는 만성 골수성 백혈병을 앓고, 그다음에 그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하고, 그리고 골수 이식을 했던 환자의 이게 눈 사진이에요. 이게 오른쪽 눈, 이게 왼쪽 눈 사진인데요. 눈이 이제 전반적으로 더 각막이 하얗게 덮여 있고 각막 앞쪽으로 신생혈관이 자라들어 있습니다. 이러면 시신경이랑 망막이 아무리 깨끗해도 시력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 앞에서 이제 30cm에서 이렇게 한 개인지 두 개인지 볼 수 있는 안전수지였고, 왼쪽 같은 경우는 안전수동, 이렇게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만 볼 수 있는 그런 시력이 됐어요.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결국 각막 이식 수술을 했는데, 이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눈 뒤쪽, 그러니까 각막의 뒤쪽, 각막의 내피세포는 괜찮기 때문에 부분층 각막 이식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부분층 각막 이식을 하고, 그다음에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 이 각막 주변에 limbus라는 게 있는데요. 각막 주변부에 각막이라든가 이 결막 재생을 도와주는 줄기세포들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런 줄기세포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이런 그 신생혈관이나 각막 혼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각막 이식뿐만 아니라 이 keratolimbal allograft라고 해서 이 각막 주변부도 같이 이식해서 치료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려운 치료는 수술 시간만 해도 한 3, 4시간, 아주 숙련자가 3, 4시간 정도 걸리고요. 더 초보자들은 오래 걸려요. 5시간, 6시간 정도 되는 수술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한 달째에는 0.02 정도의 시력이지만 수술하고 나서 3년 정도에는 0.5 정도까지 시력을 보이는 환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암 치료를 해서 다 좋아졌지만 이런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알아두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환자분들이 자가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가 모니터링이 중요한데, 자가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이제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거든요. 암슬러 grid, 그다음에 돋보기 안경, 그다음에 이제 색각 검사, 근거리 시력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보면 이건 암슬러 grid라고 이제 격자 무늬가 있어요. 정상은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황반이나 망막 이상이 있을 때는 이런 격자가 찌그러져 보이거나 휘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망막 이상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이 중심부가 더 많이 찌그러 보이는 거 보일 수 있고요. 암점이나 더 밝게 보이는 거 이런 것도 황반이나 망막 이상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경 및 보조기 이런 거는 이제 처방을 받기 위해서는 안과를 가셔서 처방을 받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근거리 시력표는 요 환자분이 들고 있는 것처럼 아주 작은 판때기 같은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들고 다니면서 시력이 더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 이런 거를 테스트해 볼 수 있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근처에서 볼 수 있는 잡지책이라든가 테레비 같은 것들도 보면서 시력 저하가 있는지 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색각 이상은 시신경 이상, 시신경 이상에는 이런 색각 이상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요 왼쪽에 있는 것은 이시하라라고 굉장히 유명한 숫자판이에요. 이 숫자판이 다 보이시는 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색맥이나 색약인 분들은 좀 덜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시신경 이상을 이렇게 셀프 모니터링 할 때는 이런 색각 이상판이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요즘에는 우리 핸드폰 어플로도 색각 이상을 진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시시때때로 해보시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공반사가 안과에서는 굉장히 기본인데요. 이런 동공반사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1차 의료기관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랑 상의해서 동공반사도 괜찮은지 확인해보고 시력이 떨어지는지 그런 거를 잘 셀프 모니터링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 안과적으로 아주 심각한 합병증은 매우 드물어요. 예를 들자면 시신경염이라든가 망막염, 그다음에 망막의 낭포성 황반 부종 이런 것은 굉장히 드물지만 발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발생하게 되면 저희가 학회에 보고될 정도로 드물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비교적 흔한 합병증으로는 조절장애, 굴절 이상, 안구건조증, 눈꺼풀염, 백내장, 그리고 녹내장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안과 의사랑 같이 검사 및 진단하고 항암 치료의 합병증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항암제 때문에 생기는 합병증인지 아니면 면역력 저하로 생기는 감염성 안내염인지, 그리고 약물 관련 뇌신경마비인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전이성 암병변인지, 그다음에 이렇게 연세가 드시면 황반이라든가 망막의 혈관 이상 같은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랑 잘 구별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안과적 진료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진료 이전에 자가 모니터링이 중요합니다. 자가 모니터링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암슬러 격자 검사, 근거리 시력 검사, 그리고 색각 검사, 그리고 동공 반응 검사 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는 게 중요하겠고, 그 시기 적절한 안과적 합병증의 발견과 치료가 시기능 관련 항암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참고했던 논문이고요. 감사합니다.